안녕하세요. 시켰어? 우리 음료수 좀 찍고요. 아메리카노인가요?
디카페인이요.
아,
아포가토 디카페인.
이거 양에 차시겠어요?
세 잔은 마셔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아니 또 뭔데?
시에.
안에 다 보여.
저 이거 코끼리인 줄 알았어. 아, 진짜 맞아? <laughs> 태국 갔다 오셨어요?
이거 하도 코끼리 그 어필을 해가지고 내가.
아, 저 언제요?
근데 이거 열 때 조심하지. 이거는 부자 되는 거.
얘는 뭐라고요? 아까 못 들었어요.
부자 되는 거.
이것도?
응.
이 노래 밥 원래 공짜로 주나?
어, 맞아.
이게 그 뭐? 여기 크림새우 원래 안 팔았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거꾸로만 있지 않았어?
어.
짜라란.
딸기임?
네. 이거 봄이라서 딸기가 나온 것 같아, 진짜. 자꾸 실명 거론하지 마.
대단하시죠?
네.
아, 이거 괜찮지?
응.
그러면은 거기 말고 시장 있대. 서울 말고 공항에서 가까운 시장 있대. 그런 거 갑자기 왜 그럼 서울로 가냐?
안녕하세요. 지금 제 앞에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제가 드디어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핸드폰이죠.
아이폰 12 프로를 한 4년 정도 쓰다가 이렇게 갤럭시 25 울트라로 갈아타게 됐습니다. 제 영상을 쭉 보고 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전부터 좀 고민을 했었고, 하지만 차마 못 갈아타고 있다가 제가 바꾼 이유는 덕질은 갤럭시라고 하잖아요. 저의 유일한 취미생활인 덕생의 질을 위해서 바꾼 게 한 55%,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45%는 일단 제가 핸드폰을 바꿀 때가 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삼성 스마트폰을 한 번도 경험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삼성 스마트폰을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한 번쯤은. 네, 다시 아이폰으로 돌아가는 일이 있더라도 그런 생각도 든 게 45%. 그리고 이제 삼성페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좋은 기능들 쓰고 싶기도 했고요. 근데 제가 수십 번 수백 번 고민했던 이유는 제가 또 이제 애플 생태계가 <laughs> 너무 구축이 되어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연동성 포기하기 쉽지 않거든요. 분명히 이제 갤럭시로 일부분을 갈아탔을 때 좀 아쉽거나 불편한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결국 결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워치도 애플워치가 이제 갤럭시랑은 연동이 안 되니까 또 제가 애플워치도 4년 넘게 썼거든요. 그것도 이제 바꿀 때가 되긴 했어요. 배터리가 점점 빨리 닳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워치도 같이 샀어요.
그래서 결론은 이제 큰 결심을 해서 이렇게 바꿨다. 이제 울트라 먼저 개봉해 볼 건데요. 되게 묵직합니다. 이번엔 밝은 색깔을 써보고 싶어서 그 티타늄, 화이트 실버, 그리고 저는 영상을 많이 찍으니까 1TB를 주문했어요. 삼성 거 진짜 처음 사보는데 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 어떻게 잘 안 찍히는 게 이상한 거지. 그래도 무게가 막 아니야, 그래도 케이스 끼우면은 무거워지겠지? 이거 누른 건가요? 오, 맞네, 맞네. 이거는 이제 그냥 촬영 끝나고 할 거고요. 뭐 이제 이런 그냥 설명서나 유심핀 이런 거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그냥 뜯어볼까요?
내가 삼성폰을 쓰는 날이 오다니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다. 뭔가 애플워치 충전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호환은 당연히 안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저의 첫 갤럭시 기기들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한 몇 달, 한 1년 정도는 더 버텨도 됐었거든요. 근데 당장 이제 앞으로 갈 콘서트가 3개나 있기도 하고, 네, 그래서 지금이 타이밍이다.
하고
바꾸게 되었습니다. 오늘 5월 19일 이 이후로 찍는 영상들은 아마 다 갤럭시 울트라 25로 찍는 영상이 될 겁니다.
그럼 이제 갤럭시로 찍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근데 내가 일본어 뽑았다고 얘기하면 그것도 돈이 든다. 그러면
손을 대지 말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손을 대지 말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벌써 간다 간다 가냐?
왜 몇 프로인데?
39. 5,200원 3,500원이야.
빵 냄새.
3,500. 돈 주고. 이게 맛있는데 또 와가지고는.
Seafood도 맛있긴 하지.
아, 난 이걸 최고야. 아, 너무 맛있겠다.
이따 먹을게. 상황 봐서. 근데 코코이치방이가 뭔가 카레가 새콤한 맛 있지 않아?
약간 어, 산미가 있는 거지 뭐.
나 원래 산미를 별로 안 좋아해.
학교도 안 가잖아, 너.
아, 싫어, 싫어. 그거보단 코코이치방이야, 나.
여기서 이제 콜드플레이 옐로우를 부르겠습니다. 옐로우.
상큼하다.
나는 망고를 요새 좋아해. 만약에 혹시나 태국 가면 망고를 짝으로 사다 먹을 거야.
제주 다음 달에 태국에서 공연하는데.
너무 맛있다.
서울에 장기
그렇지 않니? 상큼 걸어서 안 먹게 잘했지. 그래.
아, 한 칸이야?
감사.
이거 T.
플레이가 어딨어? 나 아니 2등분. 원래 안 넣고 이제 한번 먹어봐요.
아이고. 야, 어떻게 아, 씨, 뭐 먹지? <laughs> 나 못 고르겠어. 맛있는데? 나 커피 양이 좀 아쉬워. 가격 대비.
그러게, 어.
아, 내가 근데 얼마 전에 을지면옥이랑 그 카페 갔단 말이야. 익선동 카페를. 근데 익선동 진짜 최대한 가면 안 될 것 같아.
평을 생각인데.
어,
근데 사람도 너무 많고
어. 아니, 평일인데 왜 이렇게 많아?
엄청 비싸고, 그치?
그래. 카페가 요만요만해.
응. 동네가 오래되고 이러니까 어디 크게는 못 하나 봐.
어. 아니, 뭐, 조그만 거 다 좋다 이거야. 근데 가격 여기 똑같은데, 막 플라스틱 컵에 요만하게 주고 막. 어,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물론 뭐 거기도 뭐 맛있는 카페가 있을 수도 있는데,
핸드폰만 갤럭시로 갈아탈까. 아, 진짜 진지하게 고민 중이라고.
아, 왜, 뭐 때문에 언니는?
어, 비싸잖아.
그렇긴 해.
얼마 주고 샀어?
나 이거 1테라거든?
이거랑 얘랑 같이 해서 200 좀 안 돼. 그러니까 쿠팡 할인한 거긴 한데.
어쨌든 이거 256보다도 256
그렇지, 이거보다 더 싸. 나도 좀 현타 왔어, 그래서. 아, 아.
뭐 산책하러 보는 거야.
좀 좋아 보인다고?
어, 막 예쁘고 좋아 보이더라고.
그치. 나 사실 잠깐 잊고 있었는데, 벌써 3년 전이야, 그거.
어,
펌프 간 거.
벌써?
또 갑자기 또, 아, 씨, 또 펌프가 오더라고.
어,
당장 갈 수 없지만. 아마 지금 물가 많이 올리긴 했을 거야.
어, 그거 보고, 아, 저길 갔다 온 거구나.
그때보다.
이러면서.
아, 너 진짜 잘 먹더라. 진짜로.
진짜 멕시코 느낌 나는데? 이것만 먹어도? 뭐부터 먹지? <laughs> 아니, 멕시코는 좀 위험하지, 여행하기.
관광지만 괜찮고 웬만하면 다 위험하지.
어. 미국이랑 완전 달라?
요즘 미국 실성.
아, 진짜? 자, 먹어봅시다.
약간 멕시코 식당이랑
어, 달라, 달라. 겉에만 봐도 뭔가 달라. 아, 나 그래서 2월 달에 그 친구 데리고 멕시코 식당 갔을 때 되게 친구가 좋아했어. 진짜 맛있대.
세 번째가 제일 매운 거 아니야?
아니, 두 번째가 고수 들어가.
아.
아, 이거 좋은 점. 후면 전면 카메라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다.
오, 진짜?
촬영 중에도.
오, 아이폰 그거 안 되잖아.
안 되지.
아이폰은 뭐 중간에 끊었다가 하는 것도
응. <laughs>
그럴 수도 있고.
아, 맛있다고, 고기가. 40분쯤 되면 일어나네. 한 3분 남았네. 술 맛이 좀 나긴 해. 뭐야?
오기 전에 또 이거 포장을 했잖아.
어, 이렇게 무거워?
향수야.
와우.
아니, 향이 괜찮은 거야. 아, 이게
어. 호비 향수랑 이거랑 번갈아가면서 뿌려야 돼. 아니, 호비 향수는 아까워가지고 너무.
아프다가 똥 이거 다 날라가지.
아씨, 그런가?
약간 중성적인 향이래.
잘 쓰네, 그거. 뭐, 아웃백 너무 가고 싶지만 또 아깝기도 하고. 아, 맛있잖아, 아웃백.
진짜 비싼데. 1,000g 비싸다고 그거.
작아졌어.
맥주잔 하나 거기 나왔는데.
Thank you. 아, 맛있긴 맛있다.
야, 이거 맛있다. 또 와, 그러면.
맛있어?
근처에 있으면 뭐 있으면. 근처에 뭐 있으면 보.
여기서 그때 막 해준 건 뭐야? 이게 아니야?
그거 뭐 없앴을 수도 있고.
뭐 없어, 뭐 메뉴에.
직접 구워주고 막 이런 거 있었는데.
좋아하고 그냥 내가 그래서 둘이 이렇게 간단하게 먹자.
아, 비비 아니 아니 아니.
까먹는 거라며.
어.
비비면 혼나죠.
어.
야.
아.
아, 얼마 만에
누구 생일 카페야 저거는? 누구야?
세븐틴 멤버인 것 같은데? <laughs> 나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 몰라.
왜?
나 진짜 나 뭔가 좀 쎄했거든. 안 그래도.
색깔이다. 구경하면 갈수록.
왜?
이런 것만 눈에 띄고.
어머, 대박, 대박. 이거 봐봐. <laughs> 대박이야. 야, 대박이다. 아, 진짜.
4층?
응.
대박.
아니겠지?
아, 나도 설마긴 했는데.
응. 제발 그러지 마라.
어머, 여기.
라이즈야?
어머, 어떻게 알았어?
아, 왜 몰라, 원빈이잖아.
연예인 포카를 이렇게 해놓은 거 처음 봐.
니네.
이렇게 막 키링 같은 것도 있네? 이게 뭐 하는 거지?
이것저것 뭐 하고서 뭐 하겠지. 너 이런 거 해.
어? 이러면서 뭔가 귀여운데? 이거 키링.
무조건 달라. 응? 아무것도 안 했지. 너랑 어울리잖아. 때려치워.
而且係中間架車度啦。
아, 진짜 귀엽다.
응.
또 다녀줬으면 사줘야지. 밥은 내가 사기로 했잖아. 그렇긴 해, 진짜.
어, 맛있어.
다 맛있지?
응. 나 이게 너무 진할까봐 걱정했는데 바깥에서 안 보이나?
응.
하나씩 이렇게 붙여드리려 하나 붙여드리려 붙이실 때 여러 바퀴 가면서 막.
우리가 간 순서대로 더 좋네.
아, 여기는 안.
몰라. 강낭콩이 있다는 거야, 안에.
뭐 같지 않아?